집도 땅도 꿈도 다 여기 행복 찾는 인생 부동산.
삶이 지칠 때 유홍준 교수가 들리는 비밀 여행지, 그리고 국내 답사 1번지도 모두 남도에 위치해 있는 것은 그만큼 남도에는 우리의 정서를 보듬어주는 보석들이 가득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고산 윤선도가 사랑한 섬, 노화도에 위치한 깔끔한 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해남 땅끝에서도 배를타고 20여 분 거리에 위치한 노화도의 주택인데요. 노화도의 주민이라면 단돈 1,000원으로 배를타고 육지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섬의 이름만 들어도 바람 냄새가 묻어나는 곳. 이곳은 옛 시인 고산 윤선도가 처음 발을 디딘 마을이자 섬 사람들과 함께 바다를 지키고 방파제를 쌓아주며 살아간 따뜻한 이야기가 남아있는 땅입니다. 작은 섬이지만 초중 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하고 차량 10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한 읍내에는 전통시장과 오일장이 열리는 곳입니다. 해당 주택은 120여 평의 여유로운 마당과 차량이 진입 가능하고 꼼꼼히 수리도 마쳐진 집으로 집만 들이시면 바로 섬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기름보일러 상수도 공사까지 모두 완료되어 있고 무엇보다 이곳에서만 마실 수 있는 맑고 시원한 약수물이 흐릅니다. 동서남북 2에서 3km 이내의 거리에 깨끗한 남해 바다가 위치한 윤선도가 머물렀던 이 명당 같은 자리에서 당신만의 섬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노화도에 위치한 주택 속의 위치와 입지 조건의 첫 장부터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완도군 노화읍 구석리에 위치합니다. 동서남북 바다까지 2, 3km 이내의 거리이며 노화읍내까지 4km 정도의 거리입니다. 해남 땅끝 마을에서 15km 정도 떨어진 거리로 배가 아주 자주 있는 편입니다. 보길도까지 다리로 연결되어 있으며 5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보길도까지 차량 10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인생님들, 아직도 추석 선물 고민 중이세요? 여전히 마트 가서 무거운 선물 세트 끙끙거리며 직접 들고 오시나요? 어려운 시기 서로 부담스럽지 않은 만원대 선물 세트부터 준비해 보았습니다. 감동과 사랑 가득 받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추석 선물들. 단품이든 여러 개든 가만히 계시면 집 앞까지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1. LG생활건강 월드 트래블 에디션 헤어 바디케어 선물 세트 쇼핑백 1세트 16,740원. 2. 신라면과 얀스맘 쿠키 세트 650g 1세트 11,460원. 3. 허니브로푸드 앙꼬절편 오리지널 19,000원. 4. 국민선물템 스팸 선물세트 85 쇼핑백 1세트 30,900원. 5. 정원삼 6년근 고려홍 3정 365스틱 30호 1개 30,500원. 그 외에도 부모님 선물, 친척들 선물, 조카들을 위한 선물, 나를 위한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당장 1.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누르고 2. 스토어 방문 누르셔서 품질 좋고 가성비 좋은 추석 선물 상품들 골라보세요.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먼저 남동향을 향하고 있는 주택의 본체와 남쪽으로 창고동이 남쪽 옆쪽으로 넓은 마당이 위치합니다. 주택의 서쪽으로 텃밭 부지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 남동쪽으로 국유지 마을길을 접하고 있으며 이곳으로 진입부 연결됩니다. 폭이 넓어서 마당 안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주택의 부동산 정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397제곱미터 120평, 본체 면적은 56.2제곱미터 17평 내외입니다. 본체 내부는 두 개의 방과 주방, 마루, 화장실, 다용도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 구조는 목조조로 준공 연도는 1968년 7월 1일입니다. 최근 올수리를 끝낸 상태입니다. 지목은대 형상은 부정형, 방위는 주택의 마루를 기준으로 남동쪽을 바라보고 있고 지형은 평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남북 20에서 25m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으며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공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의 승용차 기준 두세대 넉넉히 주차 가능하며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 노화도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을 기준으로 동서남북 2에서 3km 이내의 거리에 이렇게 남도 앞바다의 다도해를 만날 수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보길도가 연결되는데요. 노화도와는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차량으로 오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화 읍내의 모습입니다. 오일장 및 전통시장이 위치하고 초, 중, 고등학교가 위치할 만큼 읍내의 규모도 큰 편입니다. 참고로 땅끝항에서 노화도까지 하루에 12편의 배편이 있습니다. 시간은 1시간 간격입니다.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입니다. 주택의 경계는 이렇게 예쁜 돌담으로 경계 구획되어 있습니다. 섬마을이라 지나가는 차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마을길 중간에도 예쁜 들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동쪽으로는 이렇게 무화과 나무와 들깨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텃밭 부지가 넓기 때문에 자급자족하여 건강한 야채, 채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마당 한켠의 화단에는 이렇게 귤나무도 자라고 있는데요. 사계절 온화한 기후이기 때문에 귤나무도 잘 자란다고 합니다. 돌담으로 둘러싸인 텃밭의 모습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들깨 재배가 1차적으로 마무리된 듯합니다. 겨울에도 땅이 얼지 않기 때문에 사계절 원하시는 작물 재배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남서쪽에 위치한 창고동의 모습이고요. 서쪽 경계의 모습입니다. 창고는 두세 칸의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주택의 본체 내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마당을 기준으로 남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최근 올수리를 마친 주택으로 내부는 따로 손볼 곳 없습니다. 길게 뻗어있는 서까래와 마루의 모습입니다. 안정감을 주면서도 깔끔한 첫 번째 공간이고요. 마루는 꽤 넓은 편입니다. 마루에 올라서면서 연결되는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방의 넓이는 꽤 넓은 편입니다.
첫 번째 방과 연결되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앞으로 옆으로 모두 연결됩니다. 주방 안쪽 동선으로 화장실 위치합니다. 최근 수리를 하였기 때문에 모든 공간 깔끔하게 잘 유지 관리되어 있습니다. 시골 집이지만 층고도 높아서 상하부장의 싱크대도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이 넓기 때문에 두 번째 방은 수납 공간이나 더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옆쪽으로 다용도 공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주택의 실내외 모든 모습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여름이 가기 전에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주택 답사도 해보시고 남도의 보물들도 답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완도군 노화읍 구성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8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사야 할 물건이라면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쌀, 휴지, 샴푸 같은 생활 필수품부터 지역 특산품, 맛집 밀키트, 건강식품, 추석 선물까지 한 곳에 모두 모았습니다. 여기서 장바구니를 채우는 작은 선택이 지역을 살리고 또 매일 6시간씩 왕복 운전하며 임장 다니는 김 소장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가격은 합리적이고 품질은 믿을 수 있으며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집을 소개하던 열정과 정성 그대로 이제는 생활의 장바구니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지금 바로 인생부동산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 영상 보시면서 인생부동산 이모티콘 클릭하시고 스토어 누르시고 원하시는 상품 골라서 그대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원하시는 물건이 다른 것이라면 검색창에 검색하여 주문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인생부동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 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노화도 가는 길과 노화도 그리고 해당 주택의 모습 둘러봐 주시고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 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